이 난삽한 시대 진정한 진보 정신이 무엇인가를 탐색하는 이원복 진보TV입니다. 이원복TV는 진보 정신의 학문적 배경을 알아보고자 학문의 왕도를, 진보 정신의 한국적 적용을 논하고자 정치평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인간의 세계 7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인간만큼 참으로 놀랍고도 무서운, 그러면서도 또 은혜로운 동물도 없다고 느낍니다. 인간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인간은 어느 만큼 악해질 수 있고 어느 만큼 선해지고 하는 생명체일까요? 오늘은 우리 인간의 내면 속에 있는 선과 악의 감성, 양태, 현실, 이런 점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과거의 역사적 사례를 주로 인용하였다는 점을 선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원시야생 인간들에게 언제부터 측은지심이라는 것이 생겼을까요? 최초의 측은지심은 어떤 형태였을까요? 동물들에게도 측은지심이라는 것이 있을까요? 짐작컨대는 애미가 자기 자식을 바라보는 마음에서부터 진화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동물들에게도 부정, 모정이 발견됩니다. 악어도 제 새끼들을 입속에 넣고 안전한 곳으로 옮기는 모습을 보여주곤 합니다. 이러한 천부적인 어떤 속성들에게부터 자비심, 측은지심과 같은 감정이 생긴 게 아닐까 여겨집니다. 반면에 타에 대한 공격성, 경계심도 모두 생명체들에게 기본적인 본성으로 보여집니다. 약육강식은 이 자연계의 기본 속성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의 설계가 애초부터 잘못된 것이 아닌가 여겨지기도 합니다. 인간도 자기 자신과 자기 식솔들에게는 관대하다가도 타 식구나 타인에 대해서는 공격적인 것이 여타의 침팬지, 고릴라들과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인간들은 측은지심, 자비심을 선한 것으로, 남을 공격하고 빼앗고 하는 것을 악한 것으로 교육받기 시작하였습니다. 동물계엔 없는 일입니다. 이러다가 하이에나처럼 혼자만 처먹는 것도 악이다는 것으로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좋은 것 숨겨놓고 혼자 몰래 꺼내 먹는 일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흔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숨겨놓고 혼자 몰래 꺼내 먹는 것, 이게 과연 악한 일일까요? 어디서부터가 악한 것일까요? 남의 것을 빼앗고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을 보면 보통 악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현대 세계에 와서는 아주 소소한 것까지 선과 악을 구분해 놓고 악한 일을 하면 처벌하는 그런 신경병적인 상태까지 오게 되었지만, 어쨌든 현대의 대부분 국가에서는 남의 것을 빼앗고 속이고 하는 것을 모두 악한 일이라고 규정하는 법제가 일반화되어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역사적 기록을 보면 로마 시대 사람들은 콜로세움을 지어놓고 이방족 죄수들과 밀림 속 사자들을 싸움시키는 격투를 재미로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날의 종합격투장의 원조라 하겠습니다. 네로 황제는 이 경기장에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사자밥이 되게끔 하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사자에 이리저리 쫓기고 사자에 몰려 죽어가는 장면과 이를 재밌다고 박수치고 앉아있는 로마 시민들의 장면. 이렇게 인간들은 어떤 때는 순하디 순한 양처럼 살다가도 어떤 때는 상상하기 어려운 야망과 잔혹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로마 군인들의 죄상은 더 진화되어 전쟁에서 사람들을 마구 살상하고 방화하고 강간, 약탈하는 데까지 진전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 군인들만 그런 게 아니고 인간의 모든 전쟁에는 인간성 말살이라고 하는 그 악마성이 그대로 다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붉은 악마라는 응원복이 아무렇지도 않게 유행하지 않습니까? 우리들 내면에 악마성이 있음은 분명해 보입니다. 우리 자신이 언제든 악마가 되기도 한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들이 언제든 독재자들과 같아질 수도 있다고 생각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히틀러의 악행은 지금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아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히틀러만 악마인가요? 과거 로마의 해외 침략은 신사적이었을까요? 스페인, 영국, 프랑스 등의 남미 정벌은 어땠을까요? 십자군 전쟁에서 기독교 국가들과 이슬람 국가들이 점잖게 신사적으로 스포츠하듯 그렇게 싸웠을까요?
고대의 모든 전쟁터에서 나타나듯 전쟁터에서 서기만 하면 군인들은 과연 점잖고 인간적이 될 수 있을까요? 사람 목숨을 파리 목숨처럼 다루는 전쟁터의 장교들과 병사들은 누구의 명령으로 그런 짓들을 하는 것이었을까요? 스탈린의 악행, 일본 제국주의자들의 야만행, 이 모든 것들이 국왕, 소위 황제들의 헛된 야욕과 국가라는 허위 공동체로부터 비롯되는 일이 아니었을까요? 오늘날의 러시아 푸틴이나 중국의 시진핑, 북한의 김정은, 이런 사람들도 어떤 허위 의식에 갇혀 저 고생들하며 살아가는 게 아닐까 여겨집니다.
예로부터 국가 간에는 상대가 쳐들어오니까 우리도 어쩔 수 없이 군대를 만든다 하는 것이 정설로 되어 왔습니다. 미국이 우리를 압제하니까 우리도 우리의 자위권을 지키기 위해 싸울 수밖에 없다고 하는 공산권, 회교권, 비서구권 국가들은 말하곤 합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보면 틀린 관점도 아닐 수 있다고 느껴집니다. 근데 이 문제와 미제와 싸우는데 꼭 독재국가야 하느냐 하는 문제는 전혀 다른 문제일 것입니다. 미국을 막는데 공산 독재가 최고냐 하는 문제는 전혀 다른 관점으로 보아야 하는 문제란 뜻입니다. 독재자들은 일례로 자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늑대가 나타났다 하는 전술을 흔히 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돌고 돌아서 다시 자세히 보면 누가 언제 어떻게 선제적으로 공격하는가 하는 문제로 모든 문제가 압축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엔 또다시 정보 조작, 대국민 사기 선전이 끼게 됩니다마는 어쨌든 선악의 문제에 있어서는 누가 선빵을 날렸는가 하는 게 중요한 관점이 되겠습니다. 먼저 건들지 않으면 내가 먼저 공격하는 법은 없다 하는 그러한 선언들이 많은 그러한 국제관계가 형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간의 세계 일곱 번째는 누가 과연 선인이고 누가 악인인가 하는 문제를 다뤄봤습니다. 세상이 점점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합니다마는 모든 분쟁에 있어서 과도한 욕심을 절제하는 것, 이것이 미래 사회의 새로운 삶의 모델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본주의가 지상 최고 이데올로기인 양 광고되고 있지만 자본주의도 인간의 탐욕을 제대로 조절해주지 못한다면 가장 좋은 이데올로기다 말하긴 어렵겠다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3종 세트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 방송이 명품 방송이 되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주실 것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